안녕하세요, 보거입니다. 배 관련 일로 조선소가 있는 녹동에 일을 보러 갔습니다. 일이 끝나고 어느 카페에 갔는데 불쌍한 마른 고양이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이 고양이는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도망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귀엽다라고 생각하고 숙소를 왔는데 무슨 이유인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배에 문제가 있어 저는 삼 일 동안 녹동에 머물렀습니다. 둘째 날 똑같은 카페에 갔을 때 카페 사장님께 이 고양이 키우는 거냐고 여쭤보니까 다른 길냥이한테 맞고 다니는 불쌍한 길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숙소에 돌아와서 저는 고민을 했어요. 내가 그 고양이를 잘 키울 수 있을까에 대해 진지하고 현실적으로 생각했습니다. 자, 그리고 결심했습니다. 카페 사장님한테 제가 키우겠다고 말씀드리고 그 고양이와 함께 녹동에서 배를 끌고 제주도로 향했습니다. 자, 지금 아티의 건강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기 때문에 우선은 동물병원 먼저 가볼게요. 제가 사실 요렇게 뭐 강아지나 고양이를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방법을 모르니까 우선은 병원부터 가도록 할게요. 아티 가자. 아티, 너 가서 주사 맞을 수도 있다. 다람아, 너 집사잖아.
응.
네가 볼 때는 어때?
눈만 좀 보면 될 것 같아.
눈?
눈곱이 껴있어서.
아, 얘 어떡해.
어머, 완전 애기 같은데 여기 있어? 말이 되냐고.
얘 좀 긴장했나봐. 심장이 빨리 뛰어.
원래 애기들은 심장이 좀 빨리 뛰어.
내 병원도 잘 안 가는데 한 번도 없어.
동물병원 와본 적 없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네, 야옹이. 기다려. 얌전히. 어, 교양이씨 있어야 돼? 뭐야, 교양이씨 있으라니까 들어가네. 괜찮아, 돈가스 먹는데, 돈가스.
귀여워. 아.
네, 안녕하세요.
아이 구조하신 걸까요?
얘가 녹동에서 원래 얘가 배회하고 있어가지고 거기 저희가 삼 일 정도 있었어요.
네. 네.
거기 카페 근처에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맨날 여기 와서 비 맞고 막 이런 고양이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데리고 가도 되냐니까 데리고 가도 된대요.
음, 네. 음,
그래가지고 데리고 가게 됐어요. 제가 어부다 보니까 배를 타고 오는 길이어서 얘를 배를 태워가지고 왔어요.
네. 네. 그래서 데려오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제 왔어요.
어제 왔어요.
어젯밤에. 네.
음, 그동안에 데리고 있을 시간 동안 구토나 설사, 기침 보셨을까요?
아니요. 너, 근데 눈물을 좀 흘리더라고요.
먹는 것, 음, 결막염이 있으시네요.
괜찮나요? 결막염이요?
네. 나이는 지금 일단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돼 보이십니다.
정확한 생일은 알 수 없는 거죠?
알 수 없죠. 대략적으로 저희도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종은 뭐예요?
코숏이죠.
코숏?
믹스예요.
믹스?
네.
털이 뭉친 데가 막 있는데 이게 찐득이는 아니겠지? <laughs> 근데 때렸어. 아, 귀여워.
<laughs> 선생님 때렸어? 야, 의사 선생님이라고. 너 진료 보는 거야.
그 뭉친 게 딱지가 앉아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상처 있죠.
어, 상처가
상처
네.
있네?
있었어요?
네. 근데 조심 보는 거 싫다.
아이고.
아픈 거 아니지?
음, 참아, 참아.
좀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얌전해.
괜찮아, 괜찮아.
음, 한 번만 더 하자. 음.
얌전해, 진짜.
아이고 싫어. 화학질을.
오, 화학질했어.
오.
까칠도 했어?
처음 봤어, 화학질하는 거.
자, 지금 귀 안은 깨끗한데 귀 바깥에 귀지가 모이거든요.
네네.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이렇게 귀 바깥쪽만 세정제로 이렇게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양호한 상태인가요?
네, 심장 소리, 폐소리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발육 상황이 나쁘진 않아서 안약 하나 드릴 테니까 그거 아침 저녁으로 해서 오 일 정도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흔들고 난 다음에 그냥 양쪽 안구에 그냥 사람 안약 넣듯이 이렇게 한 방울, 반대쪽도 한 방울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 되셨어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어, 강아지, 큰 강아지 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응? 어, 강아지 무서워하는데?
<laughs>
강아지 보지 마. 강아지 보지 마.
안녕.
아, 네, 안녕하세요.
진짜 팬이에요.
아, 예, 감사합니다.
진짜 팬이에요.
<laughs> 아, 그래요?
매일 영상 봐요.
저 이제 냥줍을 해가지고 이제 영상에 나올 거예요, 얘가. 아, <laughs> 차오차오인가요?
네.
와, 멋있다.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귀여워.
안녕. 살짝 한번 봐볼래? 쟤 차오차오야.
쫄았어. 지금 기분 나빠. 응.
얘 무서워해.
지금 기분 나빠. 저 괴롭혀가지고. 눈에 안약도 넣고 약도 바르고.
네, 감사합니다. 나 인플루언서인가 봐.
아티 스포 당했어.
괜찮아. 이게 리얼리티야. 또 고양이 뭐 좋은 거 있나요?
삽이나 사, 고양이 삽, 모래삽.
삽? 모래삽? 여기 좀 용품 좀 볼까?
이거 귀 세정제예요.
또 뭐 살 거 있을까요?
근데 솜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솜도 있어야죠.
솜은 저희가 판매는 따로 안 하고 집에 갖고 계신 화장솜 이용하셔도 돼요.
제가 화장을 안 하는데.
아니면 뭐 티슈나 이런 데.
아, 티슈 있어요. 하나 주세요.
어부 아빠랑.
이건 뭐예요?
유산균이에요.
어, 얘, 이것도 사.
이것도 살게요. 뭐, 뭐 하는 건데, 근데?
유산균. 장, 장 건강.
어, 어, 그, 네, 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알려는 주셔야 돼요.
일단 이게 샘플인데 이 밥 위에 한 방울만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정도.
네네. 밥 먹을 때마다? 하루에 한 번 정도?
어, 오늘 다 해서 칠만 원 결제할게요.
네.
아버님 열심히 돈 벌어야겠어요.
어, 방어 열심히 팔아야지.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가자, 이제. 나 얘한테 해줄 만큼 해줬다. 솔직히 여기서 필요한 거 다 달라 그런 거야, 거의.
이제 시작이야.
아, 그래?
<laughs>
한 달에 얼마 정도 들어?
별로 안 들어요.
돈 열심히 벌어야지 뭐.
방어 많이 팔고 갈치 많이 팔고.
어. 아, 그치, 그치. 공항으로 갑니다. 네, 아시아나요.
오늘 가시는 거예요?
네.
신분증 한번, 저 예약번호 한번 주실래요?
잠시만요. 아, 여러분들 큰일 났어요. 이게 애완동물을 데리고 탈라 그러면 하루 전에 예약을 해야 된대요. 근데 저는 그 부분을 예약을 안 해가지고, 아, 큰일 났네. 오늘 못 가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혹시 자리 없나요? 네네. 아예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다른 항공사들이 다 마감돼가지고 지금 계속 찾고 있는데 이게 오늘 김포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아홉 시 사십오 분이요? 예, 예, 예.
김포는 없죠? 아, 대구로 주세요. 고양인데 너무 귀여운데 집에 가야 돼요. 얘. 너무 웃기죠? 저도 웃겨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진짜 살다 살다 별일이 다 있네요, 진짜. 이렇게 가족이 한 명이 늘었다는 거는 진짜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아, 대구라니.
동물은 무조건 창가 쪽이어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거 알고 계시고요.
아, 네. 네네네.
발 밑에다가 둬주셔야 되시고요. 기내 안에서 먹이나 물 절대로 주시면 안 되세요.
알겠습니다.
손 이거 작성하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이런 게 있군요.
네. 결제 총 삼만 원 되셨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티야, 가자. 좀만 참아. <laughs> 진짜 대구 가네. 또 다른 문제는 어, 대구에 가서 택시를 탈 거냐 숙박을 할 거냐의 문제인데, 아, 뭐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어, 솔직히 일정이 너무 빡셌어가지고 얘도 그렇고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숙소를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유튜브 각은 유튜브 각인데 이게 제가 아, 말이 안 나오네. 하여튼 비행기를 타고 대구로 가도록 할게요. 나 대구로 가본 적이 있나 모르겠네. <laughs> 반려동물 운송 서약서하고 탑승권입니다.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대구라니! 이거는 조금 생뚱맞은 건데 올해 대구라바 되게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네요. 뭔 말하는 거야. 정신 차려. <laughs> 솔직히 진짜 이런 거 아무것도 몰랐어요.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고 뭐 어쩌겠어요. 가야지 대구로. 아티 괜찮아? 어, 어떡해. 힘들지. 우리 집에서 너 방 하나 줄게. 좀만 참아. 아티는 대구로 갑니다. 아티는 비행기도 타고 뭐 호강인지 고생인지 모르겠는데 이제부터 저랑 동거동락 해야 되니까 뭐, 뭐 호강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죠. 아티 가자. 아티 괜찮아? 응, 가자. 대구 도착했는데 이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자, 애완동물이 가능한 숙소부터 잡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여기 대구 국제공항에 도착했는데 아티야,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솔직히 완전 멘붕이에요 지금. 뭐 불행 중 다행인 거는 제가 친구한테 에스오에스를 쳤어요. 근데 여기 대구 사는 친구가 아니고 서울 사는 친구다 보니까 운전하면 세 시간 정도 걸린대요. 안녕하세요.
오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장님 혹시 근데 가는 길에 펫샵 같은 거 있나요?
네. 펫샵 가는 길목에 없어서 그래.
네. 아, 그래. 그 도 좀 돌아가도 돼요.
잠깐만요.
네. 어, 아티 좀만 참아. 음, 좀만 참아. 아, 여기, 여기 맞아요, 맞아. 사장님, 저 여기 쇼핑 좀 잠깐 하고 왔다도 되나요?
예, 예. 나 여기서 기다리면 되죠.
네. 네, 가, 가방 두고 갈게요.
자,
와, 대박이다. 있다. <laughs> 자, 이십사 시 펫샵이랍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동물도 튀어나갈까봐 그러나? 삼 초 눌렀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긴가? 왜 안 열려? 아, 카드구나. 이상한 거 하고 있었네. 그리고 삼 초? 어, 열렸다, 열렸다. 약간 낚시방 온 느낌인데? 모래를 찾아라, 모래. 밥은 있고요. 모래를 찾아야 됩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요거하고, 응, 요거 사자. 뭐야? 복어도 하나 사줘야 되겠네. 고생했으니까. 아티야, 아빠가 간다. <laughs> 아티야, 너 잘해야 돼, 나한테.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원하는 거 있어요?
네? 네, 원하는 게 있었어요.
다행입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사장님 덕분에 아티가 화장실을 가게 됐어요. <laughs> 애완 동반 가능 모텔이라고 합니다. 어우, 짐이 너무 많다. 안녕하세요. 신재정으로 아까 예약했는데 브이아이피룸.
아, 네. 애기 작은 애기예요?
여기요. 일 점 오 킬로그램 고양이.
아, 고양이에요?
네, 고양이. 제주도에서 왔어요. 짐이 너무 많아. 오, 좋네. 꺼내줄게. 좀만 기다려. 다 했어, 다 했어. 어우, 힘들었지? 나와, 나와. 괜찮아. 괜찮아요. 어이구, 고생했지. 화장실 빨리 만들어줄게. 내가 세핑으로 샀어. 아티 화장실 가. 많이 참았지? 화장실 가. 응, 모래, 모래. 응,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 그래, 그래. 자리 잡았어. 자리 잡았어. 너 뭐하고 있는 거야? 맞아? 화났어? 아니야? 말 걸지 마. 알았어, 미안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몸 한번 털고. 뭐야? 이연타야? 그래, 다 덮어버려. 기분 좋으니까 추루 하나 먹을까? 어어, 그래. 요건 내가 할게. 내가 집사니까. 자, 아티 showtime. 자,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풀 수 있게. 아티, 줘야지. 아빠가 낚시 유튜버인 거 아는 거야? 알았어, 준비. 아티, 히트! 어우, 힘세봐봐. 어우, 미쳤어. 어우, 손만, 어우, 손만 끌어당긴다, 끌어당긴다. <laughs> 이거 그 물고 노는 거 아니야. 이거 막 잡고 노는 거야. 줘봐. 너 그거 튕겨서 내 눈으로 오면 너 바로 길냥이 되는 거야, 그냥. 너 지금 비행기까지 탔어, 너.
어, 알았어, 알았어. 너 가져 놀아. 벌써 또 망가졌네, 또. 아빠 돈 많이 벌어야 되겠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아니, 보거 말고.
왜? 아티? 너 얘 보러 온 거야?
어, 고양이 어디 있냐고.
<laughs> 아티 곰 같은 삼촌이 왔지?
사진보다 조그만하네.
사진보다 훨씬 작지?
응.
자, 이제 공격태세다. 엉덩이 두 번 실룩거리고 이제 달려온다. 하나, 둘, 셋. 그치! 스타성이 있어. 너 백만 유튜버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아빠보다 낫네.
아, 너무 귀여워. 너무 이쁘게 생겼어. 보고 가지고 놀아.
이 보거 더러워!
아티야, 어, 얘가 아프다. 살살 해라. 야야, 너, 너, 야야, 살살, 살살 가지고 놀아. 아빠다 이랬는데 물고 뜯고 난리가 났네, 너.
<laughs> 야,
야야, 너무 세게 무는 거 아니냐? 야, 인간적으로? 아니, 고양이적으로? 살살 물어.
너 오늘, 너 오늘 얘한테 잘못한 거 맞냐?
얘 오늘 힘들었거든.
오늘 아빠가 화나게 했어? 아빠가 오늘 빡치게 했구나.
왠 줄 알아? 김포 가야 되는데 지금 대구 와 있잖아.
그러니까. <laughs>
아니야, 잘할게. 잘할게. 그만해. 살살해, 살살. 아주 죽이는구만. 야, 내일 아침 복어국이다. 잘 잤어? 이제 집 가자. 그 안에 복어 있으니까 좀만 씹어. 이런 건 대답 잘해. 어디다 넣어? 야, 이거 캐리어 넣어야 돼.
어. 와씨, 무거워.
제주도 한번 가면 빡세. 부집사님, 아티가 안전하게 운전해달래요.
네, 알겠습니다.
아, 너무 힘들다. 이제 아티야, 다른 데 가지 말고 여기서 계속 살자. 그래, 수고했다. 여기 너네 집이야. 여기가 너네 집이고 내가 집사니까. 약간 그거 같지 않아? 약간 순찰 나온 애 같아.
잠시 검문이 있겠습니다.
어슬렁 어슬렁 하면서 다녀. 자, 이제 여기가 아티방이야. 어때? 어, 아니야?
안방을 달라.
오, 얘 뭐야?
여기.
아티, 일로 오세요. 반응하는 거야? 삼촌 간대. 인사하자. 삼촌한테 인사 한번 해줘.
아빠 안녕히 계세요. 아빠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가면 안 되지.
아빠 안녕히 계세요.
자, 삼촌 잘 가라고 해.
이제 안녕.
어, 삼촌 잘 가래.
간다.
가, 수고했다.
아이.
밥 먹자. 아티 밥 맛있게 드세요. 아티 괜찮아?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이제 발 들어가요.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아티 엄청 잘하네. 어, 아티 잘하지? 음, 뭐 칠할 거야, 요거? 요거 봐봐. 괜찮지? 아티 시원한 거야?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그래, 그래, 그래. 발, 발 닦아야 돼, 발. 그렇지. 발을 잘 닦아야 돼.
자, 마지막으로 얼굴 눈 감아. 그렇지, 그 감아 감아 감아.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렇지, 이거 바람이야, 바람. 오, 깜짝이야. 맞지? 괜찮아? 응, 괜찮아. 바람, 바람 가요. 네, 바람이에요. 아이고, 잘한다. 목욕도 잘하고 밥도 잘 먹고. 끝! 하이파이. 못하지? 알았어. 잘했어. 자, 저도 물건을 이렇게까지 많이는 안 시키는데 지금 이게 온 게 절반입니다. 주말이어서 그런지 좀 덜 왔네요. 아티 일로와. 이거 하나씩 까볼까? 아티의 숨숨집. 어허이, 뭐야, 벌써 들어가? 너 이렇게 반응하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는 광고 잘 찍겠구만. 어, 뭐야, 잠깐, 뭐야. 내 발가락 왜 그래? 나 여기 이거 멍든 거야. 때가 아니고. 자, 요거는 아티 화장실. 자, 아티가 볼일 보고 나와서 모래를 터는데, 야, 잠깐만. 야, 또 광, 이거 광고 아니야. 정신 차려. 아티? 아빠 요 정도 살 수 있어. 뭐 사막화를 막는 그런 매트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모래천국. 어차피 이 화장실은 아티만 쓰는 거예요. 너 진짜 집사 잘 만났다, 내가 볼 땐. 잉크하지 마. 유혹에 안 넘어가니까. 아티, 기분 좋으면 소리 질러. <laughs> 너 왜 상자에 더 관심이 많냐? 아빠 요거 샀잖아. 이거 뭐 스크래처인가 뭔가. 내가 만드는 거였구나. 이렇게 세워가지고. 얘 앞만 봐도 광고 천재야. 너한테는 약간 돈 쓸 맛이 난다. 잠깐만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이거, 이거 가져가시면 부실공사나 부실공사. 마음에 드세요? 선생님 뚜껑 덮어드릴게요. 자, 들어갑니다. 아니, 네, 네. 선생님 팔 좀, 팔 좀 내밀지 마세요. 계세요? 끝. 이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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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하기 싫어? 아티? <laughs> 왜 영상 꺼? 유튜브 촬영 거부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배고파요? 밥 줘요? 말도 안 하고 똥꼬만 보여주네. 가자 아티. 가자. 그렇지. 자, 엘리베이터 타는 거야. 에헤이, 여기 누워버리면 어떡해요 선생님. 취하셨어요?
선생님, 이러면 샤워해야 돼 오늘. 샤워 괜찮아? 또 정신 바짝 차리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산책하는 거야. 잘한다. 우리 아티 백 점. 아, 아티 거 또 왔네. 아티, 아티, 아티 소리 질러. <laughs> 아티 맘마 왔어, 맘마. 어허, 저리 가세요. 애기들은 칼 위험합니다. 어허 어허. 짜자잔, 너 거 왔지요? 야, 아티야, 너랑 닮았다. 아, 아니구나. 색깔이 좀 다르구나. 삼십사에서 칠십팔 그램 먹어야 돼, 너. 너 근데 길냥이어서 더 많이 먹을 것 같은데. 자, 간다잉. 냄새 살짝 맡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티, 아티, 침착해. 기다려. 에, 니, 니 들어가도 못 먹어. 아, 정신 차려. 야, 이렇게 낮게 포장돼 있어. 아티 좀만 먹어. 자야 되니까 좀만 먹어. 어이구, 잘 먹는다. 자, 아티가 집에 온 지도 한 오 일이 지났고 컨디션이 지금 굉장히 좋아 보여요. 이럴 때 접종을 해야 됩니다. 아티 일로 와봐. 돈가스 좋아요? 응, 가야죠? 그렇죠, 그렇죠. 케이지에다가 넣어가지고 갈게요. 맛있는 거 있다, 맛있는 거. 자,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순순히 들어가. 자, 선생님 엉덩이, 엉덩이 들어가세요, 엉덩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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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에요. 좋았어요. 아티 잘할 수 있어? 중성화하는 건 아니에요. 접종을 다 맞고 중성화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접종 몇 차예요?
아니요, 한 번도 안 했어요. 체중을 재볼게요. 저번에 일 점 오 킬로그램였거든요. 일 점 육 킬로그램 살쪘네.
육.
얘 잘 먹더라고요. 아티, 너 말 잘 들어야 돼. 너 잘못하면 왕주사 맞는다. 아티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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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그렇지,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아티 잘한다.
그리고 발톱만 좀 깎아드릴게.
네.
네, 다 끝나셨네.
다 끝났나요?
네.
감사합니다. 일어나. 일어나야지. 안녕하세요. 아, 네, 맞아요.
컨디션 괜찮아요?
아, 예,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나와. 그렇지. 일 점 구 킬로그램. 처음에 일 점 오 킬로그램였는데. 엄청 순하죠?
네.
안 물어요, 잘.
저희도 고양이 임시보호 중이에요.
어, 뭐야?
그래서 고양이들 저희 병원 앞에 두고 갔어요.
아,
추석 때 선물을 주고 갔어.
누가 두고 갔어요?
네.
박스에다 넣고 그냥.
아, 치즈하고 고등어네? 얘는 오른쪽이 치즈고 왼쪽이 고등어예요. 얼굴이 다르더라고.
귀여워.
진짜네? 와, 신기한데?
신기하죠?
네.
오,
원래 이런 고양이 잘 없나요?
우와.
처음 봤는데?
네.
양쪽이 다른 애는?
음.
응. 얘 반신욕도 해요.
진짜요?
네.
어, 목욕을 좋아하나?
어, 특이하다.
어, 그러네.
적응력 갑입니다.
어, 신기해요.
음, 괜찮아, 괜찮아. 가자. 진료 잘 봤으니까 우리 요거 하나 먹을까? 꼭 바로 꼬리 올라가는 거 봐봐, 이 새끼. 어, 야, 야, 그만 올려, 그만 올려. 여기 하늘 찌르겠어. 아니, 맛있게 먹어. 아... 이 일 전에 한 디엠이 왔어요. 근데 제가 올린 영상 중에 울릉도 영상 마지막에 아티가 나오거든요. 그 아티를 보고 어떤 분이 자기가 잃어버린 고양이 같다라고 연락을 주신 거예요. 제가 그래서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고양이를 잃어버린 위치, 고양이를 잃어버린 시기 뭐 이렇게 물어봤는데 맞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그 주인분이 오셔서 얘기를 좀 했어요. 근데 고양이를 잃어버리셨대요. 제가 그 아티를 만난 시점보다는 삼 주가 전이긴 했는데 <clears throat> 그 과거 사진이랑 이런 걸 보면은 맞더라고요, 아티가. 그래서 뭐 생명을 소유물처럼 이렇게 뭐 주거나 받거나 이런 건 아니지만 그분이 원래 주인이셨고 그래서 아티를 보냈어요. 저도 처음에는 약간 장난인 줄 알았어요. 약간 장난식으로 디엠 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아가지고 처음에 좀 장난인 줄 알았는데 뭐 그분도 얼마나 찾았겠어요. 자기가 키운, 자기가 키우던 고양이인데 잃어버렸으니까. 그래서 결과론적으로는 아티를 그분한테 다시 돌려보냈습니다. 가슴이 되게 많이 아프네요. 거의 제가 한 사십 일 정도 데리고 있었거든요. 이 정이 많이 들다 보니까 <clears throat> 이 보낼 때도 제대로 인사도 못했어요. 그 원래 주인분이 이 유튜브 촬영하는 거 거부하시기도 하셨고 그래서 제대로 촬영을 못했는데 제 첫 번째 애완동물이자 반려묘이기도 했었고 그냥 더 많은 걸 못해줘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근데 뭐 다행인 거는 그 원래 집사분을 만났는데 되게 좋으신 분이신 것 같아가지고 뭐 잘 살 것 같긴 한데 좀 마음이 많이 안 좋네요. 이 처음에, 처음에 보낼 때는 이렇게 막 엄청 슬프고 이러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실감이 별로 안 났으니까. 근데 이게 하루가 딱 지나니까 이게 너무 그 빈자리가 너무 크다 그래야 되나? 진짜 뭐 살다 보면 뭐 별의별 일들 많잖아요. 그분도 잃어버리고 싶어서 잃어버린 거 아니었고 뭐 그 카페 사장님이 한 한 달 정도 돌아다닌 고양이라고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집에 데리고 오게 됐는데 어, 그 원래 집사분이 또 이 영상을 보시겠죠. 음, 진짜 잘해주셨으면 좋겠고 아티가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고 뭐 가끔 사진 많이 보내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뭐 아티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